가성비 끝판왕 충청남도 골프장 TOP 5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서산수 골프 앤리조트입니다. 패키지가 다양하고 서해안 전망과 넓은 필드가 장점입니다. 그린피 약 14, 17만원대로 할인 이벤트도 자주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 로얄링스 CC입니다. 링스 스타일 해안 코스, 바다 조망과 링크스 느낌이 매력적인 골프장입니다. 스타일과 경험을 중시하는 골퍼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플라밍고 CC입니다. 2023년에 개장한 신상 골프장이며 넓은 페어웨이와 개방감이 특징입니다. 수도권에서 1.5시간 거리, 가성비 갑으로 입소문이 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정힐스 CC입니다. 국내 대회급 수준의 전략적인 벙커, 워터 해저드 배치가 되어 있고 쾌적한 관리가 특징입니다. 주중 11, 17만원대이고 프리미엄 느낌이 가득한 골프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톤비치 CC입니다. 18홀 해안형 퍼블릭 코스이고 서해 바다 조망이 매력적입니다. 그린피도 괜찮은 편이고 해안 여행과 함께한다면 더욱 매력적인 골프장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가성비 골프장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 다녀오신 골프장 중에 가성비 좋은 골프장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